유교의 상징이었지만 조조의 미움을 사 불충 불효죄로 처형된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공융인데요. 오늘 손찬이 형은 공융에 대해 탐구해봅니다. 공융의 자는 문거로 예주 노연 출신이며 공자의 20세 손입니다. 칠형제 중 여섯째였으며 공자의 핏줄답게 형제들과 배를 먹을 때도 형들보다 어리니까 당연히 작은 것을 택해야 한다며 가장 작은 배를 선택했다고 하죠. 게다가 어려서부터 총명하여 태상군 도위인 아버지를 따라 도성에 가게 되었고, 이때가 10살이었는데 진희와의 아가리일기토 1승이 유명합니다. 세설에 나오는 이야기고요. 당시 공씨 집안이 가풍 때문인지 어려서부터 이런 애늙은이 같은 면이 있어요. 나중에 공융이 처형당할 때도 10살도 안 된 공융 아들들이 집에서 바둑을 두고 있었는데 도망가라는 주변 얘기에 둥지가 박살났는데 알들이 무사하겠냐며 그냥 태연히 바둑을 두다가 잡힙니다. 아무튼 당시 청류파 8준의 한 사람이죠. 이응, 노자의 후손이면서 자가 원래입니다. 10살 꼬마 공융이 이응이라는 사람이 유학에 정통했다고 하니 어느 정도 인물인지 궁금한 거죠. 그런데 이응이 손님이 너무 많다 보니까 명사나 친척 아니면 들이지 말라고 했습니다. 공융은 자신을 이원례의 친척이라 문지기에게 뻥을 치고 입장하는데요. 이응이 나는 너 처음 보는데 우리가 친척이라고? 하자 10살배기 공융이 저의 선조이신 공자께서 귀하의 선조이신 노자를 찾아 예를 물어 스승으로 모셨으니 세대를 통한 관계임을 얘기한 것입니다. 하자 빈객들과 이놈 똑똑하다 하고 있는데 그때 태중대부 진희가 들어와서 얘기를 듣고는 꼭 어릴 때 똑똑한 놈들이 커서 띨빵해진다 한마디 하자 10살배기 공융이 님도 어릴 때 똑똑했을 듯 받아쳐서 진희의 얼굴이 붉어졌고 이응도 껄껄 웃으며 이놈 크게 될 놈일세 했다는 일화입니다. 다만 공자가 낙양의 노자를 찾아 예를 물었던 일화에 대해서는 진희 논란이 있는데 이 일화는 후한서와 세설에 모두 실려있어 공자의 20세 손이 직접 선조의 일을 얘기한 것이니 공자가 노자를 만났다는 설을 뒷받침해주는 사례가 될 수 있겠습니다. 공융은 16세 때 유명해지게 되는데 169년에 2차 당고해금과 연관이 있습니다. 당고해금은 쉽게 말해서 환관, 외척 등의 탁류파와 유교 중심의 청류파가 대립하다가 청류파가 대거 숙청당하는 사건인데, 이때 청류 8급 장검도 쫓기는 몸이 되어 피신하기 위해 공융의 형 공포를 찾아옵니다. 그런데 공포는 집에 없고 16살 공융이 맞이하자 어린이한테는 할 얘기는 아니라 생각하여 머뭇하고 있는데 공융이 이를 알아차리고 형이 외출 중이니 응당 본인이 형을 대신하여 대접을 하겠다 하여 장검을 받아줍니다. 후일 장검이 도망가고 공포와 공융은 죄인을 숨겨준 죄로 체포되는데 형 공포와 공융, 공융의 모친이 서로 자신의 죄라고 하니 결국 이걸 당시 황제였던 환제가 직접 판결하여 공포를 처형하였지만 공융의 이름은 널리 알려지게 됩니다. 사도부에서 일할 때 권세 있는 환관들의 친족들의 비리를 다수 적발하여 상부와 마찰을 일으키다가 하진이 대장군에 오르자 축하를 하기 위해 명함을 올리고 기다렸으나 만날 수 없자 명함을 수거하고 자신 스스로에 대한 탄핵장을 남겨두고 즉 관직을 사직해버립니다. 이에 하진의 속관이 자객을 보내 공융을 죽이자 했지만 공융의 명성을 두려워한 하진은 공융을 시어사로 발탁하죠. 허나 또 마찰로 인해 사직했다가 다시 사공부의 속관을 거쳐 호분 중랑장이 되는데 공융의 일생이 항상 이와 같았습니다. 공자의 후손이라는 배경과 부정에 굽히지 않는 유교적 가풍은 그에게 유도리를 허락하지 않아 현실 관료들과 마찰을 빚어 결국 나중에 조조에게 죽음을 당하죠. 동탁이 정권을 잡고 황제를 폐하려 하자 공융은 바른 소리를 하다가 동탁 역시 공융의 명성을 의식해 죽이진 못하고 북해상으로 임명해서 북해로 보내버리는데 이때 북해는 황건적 무리들이 득세하는 사지였습니다. 황건적은 보급 이런 게 없습니다. 그냥 약탈에 의존하는 군대라 기주, 서주, 청주 이쪽에 황건적 대군이 줄을 돌아가면서 약탈하고 있었거든요. 동탁이 공융을 그냥 사지로 보내버린 거죠. 공융은 인재와 군사를 모아 훈련시키고 방비했으나 황건적, 장료의 20만 군대에 패하고 치소를 옮겨 재정비를 합니다. 그리고 재차 황건적 관해가 이곳을 포위하는데 이때 태사자가 활약합니다. 일전에 공융이 태사자의 모친에게 은혜를 베푼 적이 있는데 태사자가 요동에서 북해로 돌아오니 태사자의 어머니가 공융을 구해야 한다. 그 사람이 만나보니 참 옳은 사람이다 하니 이에 포위된 북해성을 야밤에 단기로 잠입하여 공융을 접견하고 공융이 평원상 유비에게 태사자를 보내 지원을 요청하게 하자 만천과의 전법으로 빠져나가 버리죠. 그 첫날 성문을 열고 태사자가 나오자 포위한 황건적군들이 경계를 하는데 태사자는 말고삐 몇 개를 과녁으로 세우고 화살 쏘기 놀이를 하듯 활을 쏘고는 다시 성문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둘째 날도 나와 고삐를 세우고 활 쏘기를 하자 황건적 군 반수는 드러누워서 구경할 뿐이었죠. 셋째 날 또 태사자가 성문에서 나오자 쟤 또 왔네 하며 모두가 드러누워 있을 뿐이었습니다. 이에 태사자는 말을 달려 추격을 피하고 평원상 유비를 만나 당시 듣보잡이었던 유비가 감격하여 공북해도 천하에 유비가 있는 걸 아는가 라며 유비가 구원에 화답하니 병사 3천을 거느리고 북해성의 포위를 풉니다. 좌승조라는 인재가 공융을 보좌하고 있었는데 그 판때기 까는 거 보면 나름 지모가 있는 사람으로 보입니다. 원술과 원소가 편을 먹고 대립하니 원소와 조조 편에 붙어야 세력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 간언하죠. 정세와 판세를 상당히 잘 본 건데 공융은 원소와 조조의 간신배 스멜을 느꼈기에 대노하여 좌승조를 죽여버립니다. 역시 공자의 후손 유교 탈레반적 기질이 그의 앞길을 막아버린 거죠. 이런 사람은 원래 출사를 하면 안 되고 재야에서 후학을 양성하는 게 맞는데 공융이 또 꿈은 컸습니다. 그 민심을 달래면서 세력을 모으려 한 것을 보면요. 결국 원소는 원담을 시켜 북해를 도모하게 하는데 공융의 처자식은 잡히고 갈데 없어진 공융은 결국 이제 막 허연에 도읍한 헌제를 보필하기 위해 조정에 들어갑니다. 황제의 주변을 보좌하는 소부를 거치면서 공융은 말빨과 지식이 수려하니 공자왈 맹자왈 조회 때의 마이크를 독점하여 나머지 중신들은 거의 들러리가 되었다.
마일제가 원술에게 사신으로 가다가 가절을 뺏기고 유폐되어 표문제조기로 활용당하다가 결국 반년도 못 가 피를 토하고 죽은 사건이 있었는데요. 헌제는 이를 불쌍히 여겨 장례를 치르려 하자 공융이 헌제에게 간언하길 마일제 이놈도 어물쩡거리면서 결국 붙어먹은 거나 다름없다. 죄인과 3일 이상 관계를 맺으면 이미 다 사정 파악되었다 봐야 되는데 죽은 날짜를 기록할 가치도 없다. 다만 불쌍한 건 있으니 추궁도 하지 말고 그렇다고 예우도 할 필요 없다 하니 헌제가 공융의 의견을 채택하였습니다. 공융은 육형의 부활에 반대 의견이었는데 당연히 육형을 태형으로 대체한 게 유교적 사상 기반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진군편에서 언급했지만 육형은 신체 절단형으로 발 뒤꿈치를 자르거나 존슨을 자르는 등의 형벌입니다. 육형의 부활에 찬성하는 쪽은 진군, 종요가 대표적이며 육형이 태형으로 대체되면서 오히려 남발되어 장 100대씩을 쳐버리니 사람들이 너무 많이 죽어나간다. 즉 측은지심의 동기는 좋으나 실제로는 더 가혹해졌다. 육형의 부활을 반대하는 입장은 공융과 왕랑이 대표적인데 어차피 신체 절단된 죄인은 살아갈 의지를 잃게 된다. 상당히 첨예한 정치적 논쟁이었던 것으로 보이고 결국 육형은 부활되지 않습니다. 어느 쪽이 옳다기보다는 당시 정권을 잡고 있던 조조 입장에서는 군사적 정벌을 우선하느라 이런 형법을 개정하는 건 그저 논의에 붙일 뿐 실행할 여유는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대쪽 같은 유교 탈레반 공융도 원칙에 어긋나는 간언을 한 적이 있는데요. 유표를 두둔한 것입니다. 유표가 하늘에 제사를 지내는 등 황제 코스프레를 하자 조정에서는 이놈을 어찌할까 하고 있었는데 공융은 그냥 모른 척해야 된다 상소합니다. 이유는 뭐 어차피 유표가 그래봐야 넘볼 수 없는 자리니 모른 척하고 국방이나 신경 씁시다. 참으로 공융답지 않죠. 이유가 있습니다. 유표는 한때 청류 8군으로 청류파의 이름난 준예였습니다. 그 청류 애들이 가장 숭상하는 게 유교적 덕목이었고 공융이 바로 그 유교의 원조 공자의 후손이니 이들은 통하는 게 있는 것입니다. 후한서에 실린 이 공융의 상소도 보면 이놈 저놈 다 모반한다고 모두 막을 수 없으니 가만두자는 거거든요. 참고로 유튜브 하기 전에는 취미로 나무위키의 오류를 편집하는 데 참여했다가 유튜브 시작하면서 그만뒀지만 이 공융의 상소문은 완전 내용이 잘못되어 있어요. 우연히 이걸 발견해서 고치다가 내친 김에 공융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나무위키에는 어리석은 자들은 비록 중대한 잘못이 있어도 그것을 감추어주고 참아야 한다고 한다 라고 나와 있는데 우위 수유 중려, 여기서 우위는 어리석게 이른다. 보통 자신을 낮출 때 어리석은 신이 말씀 아뢰옵니다. 뭐 이러죠. 여기서 우위, 어리석게 이르는 자는 다른 사람들이 아니라 공융 자신을 뜻하는 겁니다. 즉 어리석은 신이 생각건대 큰 죄를 지은 자가 있더라도 반드시 참고 참아야 한다로 해석해야 합니다. 완전 다른 뜻이 돼버리죠. 한쪽은 가만두면 안 된다, 한쪽은 참아야 된다. 가이의 전언도 쥐를 때려잡고 싶지만 장독이 아까워서 참는다. 즉 유표를 때려잡고 싶어도 나라를 위해 참아야 된다. 이 비유를 유표를 봐주는 건 쥐에게 그릇을 던져주는 것과 같다. 즉 봐주면 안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해놨죠. 그래서 커뮤니티에 언급했듯이 해당 상소 부분은 모두 수정해 놓았습니다. 물론 모자란 부분이 있으면 다른 논객분들께서 또 수정을 해주시겠죠.
공융은 조조의 눈에 가시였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공융의 포지션이 헌제의 측근이었고 한의 충신을 자처하는데 쉽게 생각해서 협조 안하는 순욱이라 하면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조조 입장에서 최악이죠. 물론 능력은 순욱만 못하지만 명성만큼은. 공융에게 조조 역시 역적이나 다름없었는지 둘 간의 신경전이 상당했는데요. 한 번은 업함락 후에 조비가 원희에 처 견씨를 취한 것을 무왕이 주왕을 토벌하고 달기를 동생 주공에게 주었다는 일화를 통해 비꼰 적이 있는데 조조는 자신을 찬양한 줄로 착각했다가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 거죠. 당연한 게 달기는 무왕이 처형했고 그 일화는 공융이 꾸며낸 일화였습니다. 이게 떡밥이 돼서 후대에 진짜 그런 거 아니냐 하는 말도 나왔지만 아무튼 조조가 그거 어디서 나오는 얘기냐 캐묻자 그냥 옛날에도 그랬을 것 같아서 한 말인데요 하고 얼버무립니다. 이외에도 조조의 신경을 긁는 말을 많이 내뱉는데 조조의 오환족 토벌 이유를 그 필부들의 잡다한 도둑질에 비유하기도 하고 흉년의 군사를 일으켜야 하는 조조가 곡식을 아끼고자 금주령을 내리자 이를 비꼬기도 했으며 1천리 내 제후의 봉지를 제한하는 제도를 건의하여 조조를 견제하려고도 하였죠. 조조가 나름 공융에게 화해의 편지를 보내고 공융이 답서를 하는 등 관계를 원만하게 하기 위한 노력은 있었지만 결국 원만한 관계로 가지 못하고 공융은 자신이 청구한 칠려의 두 번째 탄핵 상소에 결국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는데요. 탄핵 상소 내용이 대략 이렇습니다. 나는 공자의 후손인데 어찌 유씨만이 천하를 취할 수 있나 라며 역모를 꾀했다. 손권의 사자와 조정의 뒷담화를 깠다. 황제를 보필하면서 궁궐에서 예를 갖추지 않았다. 예형과 만담을 하면서 아들은 아비의 성욕의 결과물일 뿐이고 어미에게는 항아리 속에 들어있던 물건을 밖으로 꺼낸 것뿐이니 부모와 아들 간 정이 다 무엇인가 라고 했다. 후한서에는 이 모든 게 칠려가 날조한 것이다 라고 나와있고 사실상 조조가 직접 건드리기엔 부담스러워서 감찰직 어사중승 칠려를 이용해서 차도살인했다는 설이 유력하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공융은 결국 공자의 후손이면서 유교보위 그 자체였던 그를 부정하는 죄목으로 처형되고 저작거리에 효시되는 걸로 역사에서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공융은 딱히 이렇다 할 전공이나 공적은 없지만 그의 상소나 표문이 명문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그중 천예형표, 예형을 헌제에게 청구하면서 올린 표문이 있습니다. 이건 나중에 또 시간 되면 커뮤니티에 의역해서 올려놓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시간에도 풍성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